왜 저러냐 그러면 어떡해.
머리카락 정리도 하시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혜리 생일 축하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소원 빌고.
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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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렉 걸렸어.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렉 걸렸어.
하나, 둘, 셋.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크림 분리 났네. 아씨, 짜증나.
이제 저러다 없지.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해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초 불어.
소원 빌게요.
불고. 불어.
후.
자, 치, 케이크 tasting 있겠습니다.
어떤 거 먹어?
유기농 크림치즈 당근 케이크.
크림 많이 먹어야 돼. 케이크 좀 안 달아. 안 달게 했어. 설탕을 줄여가지고. 불안하다. 야, 이씨, 저렇게 먹는 게 어딨어. 어때?
응.
어때?
맛있다.
진짜? 응. 이게 제일 떨리는 거야, 이제.
이거 좀 먹어. 확대되고 있을 것 같아.
자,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어때요?
만들어 오시느라 수고하셨고 갖고 오느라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더 큰 걸로. 필라델피아로요. 대답해주세요. 베이커리 셰프님.
친구 아닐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손절하신다는데요.
아, 손절요? 아, 정확히 모르는데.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혜리 생일 축하해.
한번 써볼게요.
빰빰 빠다단 따다단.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과연 그녀의 반응은? 장혜리 얼굴 보겠어요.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
이거 무엇일까요? 여러분 뜯어볼게요. 뜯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너무 설레.
과연
아, 마음이 급해. 손 떨려.
얼른 뜯어주세요. 과연 그것은
과연 그녀의 선물은?
왜 안 나오니?
포장지를 좀 찢도록 하겠습니다. 퍼퓸? 립스틱이라 그랬는데?
혹시 실망했나요, 혹시?
아니, 너무 좋아서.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저 또 향수에 환장하잖아요?
이건 뭐죠?
설마 이 향, 이 향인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좀 설레요. 근데 광대 터질 것 같아.
직원께서 다른 향을 뿌려주셨어요.
아우, 이 정도면 진짜 직원이랑 짜고 치는 그거다.
그녀는 왜 못 듣고 있죠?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한번 열어볼게요.
어때요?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제 생애 첫 디올 향수입니다, 여러분. 한번 열어볼게요. 오, 완전 여자향이야. 미친 거 아니야?
향수 일 순위래.
일 순위 할만하다. 어, 너무 예쁜데?